제삼 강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어떻게 하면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는 것이 되는가? 첫째, 세상 돈을 하늘나라에 가지고 가지 못합니다. 그러나 그것을 사용한 결과와 영향은 천국까지 미치는 것입니다. 이기지심을 버리는 것입니다. 이기심은 죄입니다. 둘째, 하늘은 높은 곳입니다. 깨끗한 마음을 길러야 합니다. 셋째, 남을 위해 쓰고 교회를 위해 씁니다. 넷째, 하나님 영광을 위해 씁니다. 물질을 주신 목적은 첫째, 먹고 살라고, 둘째, 마음을 조정하라고, 재물을 인해서 탐심이 일어나면 이기고, 또 재물로 인해 마음이 어두워져서 양심을 삐뚤어지게 쓰게 될 때에 이기라고 주신 것입니다. 십구 절, 좀과 동록이 해하며 마음이 더러워진다는 뜻입니다. 그 기회에 마귀가 와서 양심을 쓰지 못하게 만들어 놓고 그 좋은 마음을 빼앗아 가는 것입니다. 돈을 잘 쓰면 하늘에 보물을 쌓게 됩니다. 좋은 마음을 가지고 가고 장성한 영을 가지고 갑니다. 이십일 절, 내 보물 있는 그곳에는 내 마음도 있느니라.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그 돈을 쓰면 마음이 하나님께로 갑니다. 돈을 가지고 영혼을 기르기 위하여 사용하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아무리 좋은 것을 가지고 큰 권세를 잡았어도 자기 하나 만들지 못하면 썩어지고 없어져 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또 돈을 선하게 쓰지 못하면 종노릇하게 됩니다. 수전노. 이십이 절, 양심이 어두워서 밝히 보지 못합니다. 안 할 것을 하고 할 것은 하지 않습니다. 믿는 일은 안 하고 세상 일만 합니다. 신령한 일 외, 이외에 더 중대한 것이 없습니다. 믿는 일, 하나님 섬기는 일에 등한하는 것은 그 마음이 흐려서 깨닫지 못해서입니다. 사람이 사는 것이 옳은 데 있습니다. 죽어도 옳은 것은 없어지지 않습니다. 이십이 절, 눈은 몸의 등불이니 등불을 켜면 밝아집니다. 빛을 크게 하려면 크게 하고 작게 하려면 작게 됩니다. 양심도 크게 하는 만큼 커집니다. 행복은 옳고 착한 데 있습니다. 배가 고파도 옳고 착한 것만 있으면 마음에 평안이 있습니다. 두 가지를 섬기는 자에게 참 하나님은 없는 것입니다. 아멘.